4월 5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는 고난주간, 종려주일부터 고난주간, 부활주일까지 그 복음서에 있는 말씀들을 중간에 그 한 주간 동안 나눴습니다. 자, 이제 다시 갈라디아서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3장 1절을 시작함으로 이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다시 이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락 이 3장에서는 바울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호소합니다. 또는 책망조의 말로 호소를 해요. 그리고 어떤 호소냐? 자신이 전한 복음 이외에 다른 그 이야기들을 듣고 그것에 따라가려고 하는 갈라디아 사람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책망하면서 또 호소를 곁들여서 하게 됩니다. 너희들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는 것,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 이거를 가리켰는데 다시 율법으로, 다시 어떤 다른 것을 찾아서 헤매려고 하느냐, 안타까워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본문을 통해서 한 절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3장 1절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네, 바울이 아주 안타까운 그 심정이 묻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그러니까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돌아가신 것이 우리들, 바로 너희들 때문이라는 것, 우리 인간들 때문이라는 걸 분명히 가르쳤거늘, 그런데 누가 너희들을 미혹시키고 현혹시키느냐라고 물으면서 그렇게 의문문으로 책망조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절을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라고 묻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가리킨 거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쳤던 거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거였거든요. 그걸 가르쳐 놨더니 엉뚱한 소식이 들리니까 바울이 다시 한번 컨펌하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 그것이 율법을 행위를 네가 율법들을 지켜서 받은 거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믿음으로 받은 것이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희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은 것이지 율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지켜가지고 성령 받은 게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는 것이다. 인간의 행위로는, 어떠한 노력으로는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뭐가? 성령이. 성령을 받는 것은 인간의 노력, 어떤 행위에 따라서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분명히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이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과의 관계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그리고 읽어야, 말씀을 듣고 읽어야 믿음이 생겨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읽지 않으면 믿음이 생기질 않아요. 믿음이 없으면 성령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성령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일러준 말이, 말씀이, 너희에게 한 말이 그것이 영이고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어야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3절을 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다시 한번 또 안타까움을 표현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거늘 육체로 마친다는 것은 이제 그거는 다 버리고 다시 육체의 행위로, 인간의 너희들의 노력으로, 수고로 다시 돌아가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육체로 마친다는 얘기. 인간의 노력으로, 행위로, 어떤 뭘 지킴으로 그래서 구원 얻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의롭다함을 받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지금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율법으로 마치겠느냐? 이 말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하는 말과 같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지금 엿볼 수 있는 거예요. 4절을 봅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된 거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당시에 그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많은 그 박해와 고난을 받았단 말이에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를 믿는, 그 복음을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많이 받았어요. 박해를. 그것이 그럼 다 헛된 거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5절을 봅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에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성령을 주시고 그리고 자신들 가운데 갈라디아 교인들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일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 그 믿음의 일이 율법의 행위로서 말미암는 거냐 아니면 듣고 믿음에서냐는 거예요. 듣고 믿음에서라는 거죠. 근데 왜 자꾸 너희들 율법의 행위로 너희들 인간적인 수고와 노력으로 이걸 다시 바꾸려고 하느냐. 당시에 갈라디아 교회에 처해 있는 상황을 계속해서 대변하고 있습니다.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6절부터 이제 9절까지 아브라함의 샘플, 전례, 아브라함의 실예를 들어서 이신득의, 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의롭다 칭함을 받는 이신득의, 이신칭의의 원리를 설명을 하면서 아브라함을 통한 이신득의의 그 원리의 정당성 그리고 역사성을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요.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고 그들의 시작과도 같은 여겨졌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자, 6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다. 자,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하는 건데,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롭다 칭하셨는데 믿음 때문에 의롭다 칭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행위 때문에 율법을 얘가 잘 지켜서 내가 의롭다 칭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아브라함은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이 말하는 할례 받아야 된다. 구원의 전제 조건에서 당시 그 갈라디아 지방에 가가지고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이 니네 할례 받아야 돼. 니네 율법 지켜야 돼. 그래야 구원받아. 이렇게 자꾸 엉뚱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조차도 그들의 조상이라고 믿고 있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 때문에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고, 그때를 기준으로 아브라함은 할례도 받기 전이야. 아직. 그러니까 이거는 뭐 율법주의자들한테는 좋은 본보기가 되는 거죠. 반박거리가 되는 거죠. 자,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그런즉 7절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사람들, 성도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거는 뭐 기겁할 얘기죠. 자신들만 아브라함의 자손이거든. 즉 혈통적인, 혈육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을 강조를 했고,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은 뭐 절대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의롭다 칭함을 받은 아브라함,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은 의롭게 칭함을 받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라는 거죠. 다른 개념이죠. 영적 개념, 혈통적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영적인 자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자 8절을 봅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이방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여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복음을 영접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하셨단 말이에요. 이방에도. 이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이래요. 성경이 미리 알았다. 성경을 의인화시키고 있어요. 여기서 성경이 미리 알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는 거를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성경이 미리 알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는 거고, 하나님이 미리 아셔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칭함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복음을 전했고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다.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을 말씀합니다. 결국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이유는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행위 때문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어떤 인간적인 노력 때문이 아니고 믿음 때문이었음을 창세기에서 이미 강조를 했고, 그것을 바울이 다시 지금 실예로 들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내 얘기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정하셨던 원칙이다. 역사성이 있다. 그리고 이건 정당성이 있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의 실예를 통해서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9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해요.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이퀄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같다는 거예요. 동급이야. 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은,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모든 사람들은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는다. 동일하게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0절을 봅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그래요. 자, 10절부터 12절까지에서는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언급을 하는데, 기록된 바 그랬어요. 이게 이제 그 신명기 27장 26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씀을 하는데, 신명기 27장 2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를 자꾸 강조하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율법을 하나부터 100까지 다 지켜야 돼. 끝까지. 만약에 그걸 못 지키잖아요? 그럼 저주 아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행위를 얘기하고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은 저주 아래 있고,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하나님의 축복 아래에 있다는 거죠. 이거를 대조하면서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을 봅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바울이 이야기를 해요. 그 누구도, 어떤 인간도 율법을 지킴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잘 지키다가 하나만 실수를 해도 그건 못 지킨 게 되기 때문에. 그 어떤 인간도 완벽할 수 없다는 거죠. 완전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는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말씀했다. 이미 구약 성경에도 그렇게 의인은 누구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의인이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의롭다 칭한다 라는 말씀을 하박국서 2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봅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율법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다. 레위기 18장 5절의 말씀을 또 인용하면서 지금 바울은 이신칭의의 교리를 설명하고 방어하면서 구약성경, 율법주의자들이 그렇게 기준으로 삼고 모토로 삼는 구약의 성경들을 가지고 디펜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잘못됐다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거다. 의롭다 칭함을 받는 거는. 지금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행하는 사람들은 율법 안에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유할 수가 없죠. 다 지키다가 하나 실수하면 그건 율법을 어긴 거라는 거예요. 그건 율법의 그 어떤 속박 가운데 있는 거죠. 자, 13절 봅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 어느 누구도 율법 안에서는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13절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달려 죽는 거는 그 당시 저주받은 거라고 표현했거든요. 그럼 저주를 받으셨어. 우리 때문에. 대신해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속량, 우리를 거기서 구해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우리가 마땅히 죽어야 되는데 거기서 우리를 구해내셨다는 거예요. 대신 죽으심으로. 기록된 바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해서 그렇게 저주를 받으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저주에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해내셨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저주에서 해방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거다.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4절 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율법 안에서가 아니라, 율법 아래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여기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복은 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의롭다 칭함을 받았던 그 복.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복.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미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잖아요. 그런 복을 받았잖아요. 이방인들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칭의, 의롭다 칭함을 얻고 득의, 의롭다 함을 얻는 그런 복을 이방 사람들에게도 미치게 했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기서도 또 나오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성령의 약속. 구약 성경에 보면 에스겔서 36절 36장과 요엘서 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약속하셔요. 성령을 주실 것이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도 또 성령을 약속하셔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나서도 이제는 내가 가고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그래서 그 약속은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성취가 되죠. 그런데 누구에게 성령이 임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성령을 받아요. 구약에 하나님이 이미 예언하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해 주셨던, 말씀해 주셨던 그 성령을 누가 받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받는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유대에서 올라온 율법주의자들이 그 이방 땅까지 와가지고 교회를 어지럽혀요. 니네 바울 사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사도도 아니야. 의심이 돼. 사도가 누가 시킨 거야? 사도는 예루살렘에 있는 11사도, 가룟 유다 죽었으니까 밖에 없어. 사도성을 의심하면서, 그리고 바울이 전한 건 가짜야. 니네 할례 받아야 되고 율법 지켜야 구원받아. 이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방 다른 나라, 이제 이방 나라였잖아요. 예루살렘이 아니고. 그러니까 헷갈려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신칭의의 그 복음의 핵심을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신칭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습니다. 뭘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그 죽음이 바로 나를 대신해서 나를 사망 권세에서 속량하신 죽음이라는 것. 이거를 믿을 때 구원을 얻고 의롭다 칭해 주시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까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도 사랑을 해보셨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랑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희생을 하지 않는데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하는데 희생을 안 한다. 그거는 뭔가 사랑으로 착각하고 있든지 아니면 가짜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예수님께서는 자기 목숨도 내어주셨잖아요. 근데 사랑하면 내 시간 희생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 물질, 돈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나를 위해서 돈을 쓰는 걸 아까워한다. 그건 조금 <laughs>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랑하면 돈 쓰는 게 아깝지가 않아요. 사랑하면 내 시간을 드리는 걸 아깝지 않아요. 사랑하면 내 몸을 충성하고 헌신하고 내 몸을 사용해서 뭔가 봉사하고 이게 아깝지가 않아요. 사랑은 희생이 따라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신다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는다고 하는데 시간도 드리지 않고 주일 성수, 물질도 드리지 않고 10의 1조와 감사, 그리고 교회의 어떤 여러 가지 봉사, 내 몸을 들여서 해야 될 일들 하지도 않으면서 자기 신앙생활 한다고 그러고 자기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러고. 여러분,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내 시간, 내 물질, 내 몸을 희생한다니까요. 당연하죠. 하나님과의 관계, 교회의 관계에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목숨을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다. 바라기는 이신칭의의 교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는 것. 근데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것. 그래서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이신칭의의 교리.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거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사랑하고 따른다면 내 시간을 희생하고 내 물질을 드리고 내 몸을 드리는 것, 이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바라기는 살아 숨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정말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 사랑한다는 것이 삶 속에서 나타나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기를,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생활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그렇게 드러나기를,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고 하루를 시작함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의 그 안타까움, 복음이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듣고 헤매고 있고 정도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갈라디아 교인들의 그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바울이 호소하고 또 권면하고 책망하는 그 말씀들, 그리고 이신칭의의 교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 이것이 복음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요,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을 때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것, 이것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확정케 하시고, 또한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그렇게 죽이시면서까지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저희도 본받고 따르게 하셔서 하나님 영혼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저희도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말로만 무늬만 신자가 아니라, 성도가 아니라 실제 삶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자로서의 모습이 삶 가운데 드러나도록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 물질을 들여, 내 몸을 들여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